오늘은 멋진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 페인트가 묻어도 되는 편한 앞치마, 비싸진 않지만 결이 고운 붓, 하늘색을 품은 색감 좋은 페인트, 걱정 없이 써도 되는 부담 없는 장갑을 준비합니다. 정성스레 그은 붓질 한 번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한 번 더 신경 쓴 마음. 나눔의 재료는 따뜻한 마음씨입니다.
저는 나눔을 해볼 겁니다. 입으면 너무 예쁠 옷입니다. 폭신하고 향기나는 인형입니다. 인상 깊게 본 좋은 책들입니다. 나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재료, 그리고 한 번 더 신경 쓴 마음. 나눔의 재료는 따뜻한 마음씨입니다.
저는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기 좋게 잘 만든 자료에 고르고 고른 좋은 단어들, 그리고 알찬 내용을 준비합니다. 나눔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훌륭한 지식, 그리고 한 번 더 신경 쓴 마음. 나눔의 재료는 따뜻한 마음씨입니다.